계약서는 이전에 작성을 해보셔서 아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
세 번째죠, 세 번째.
아, 예.
<laughs> 네.
<laughs>
그 계약서 갱신 때문에 오셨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인터뷰 요청 드렸잖아요.
네.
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
예.
좀 부끄럽긴 한데 <laughs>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부끄럽긴 한데 한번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게요.
예. 예. <laughs> 일단 부끄러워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준다고 하시니까 더 감사하고, 아마 그 GPL을 알아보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, 오늘 이렇게 해주신 게 좀 그런 생각을 합니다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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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일단 좀 질문 좀 제가 먼저 이제 드리려고 하는데, GPL 투자를 처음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셨는지.
원래는 잘 몰랐었어요.
음,
모르고 있다가 제 그 사업이 매출이 등락이 좀 심해요.
음, 네.
그래서 아무래도 다른 어떤 그 뭐 재테크를 여러 가지 하면서 소득원이 좀 이렇게 꾸준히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.
음,
이쪽 사업이 매출 등락이 심하니까 이쪽 사업은 뭔가 좀 꾸준히 제 예상대로 이렇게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
음, 어, 월급처럼 이렇게 따박따박 들어오기를.
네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에 이제 추천도 좀 해주시고 하셔서 이렇게 지금 하게 됐어요.
음, 네. 그쵸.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 벌써 그게 한 4년, 5년 된 것 같은데, 저희가 GPL 사업을 본격적으로 제가 딱 한 건 아니었고, 그 이전에는 이 방법이 좋은 건 알고 있어서 저희 고객분들끼리 이렇게 아름아름 할 때라 사실 되게 뭐 대부업 투자 막 그러면서 생소하셨을
네, 네, 네. 처음에는 좀 이상했어요.
네.
왜냐면 검색에도 나오지도 않고 <laughs> 이게 도대체 뭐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이제 센터장님 그거 해주신 거로 제 친구들한테 좀 물어보고 하긴 했어요.
<laughs> 어.
뭐 경매하는 친구나.
아, 네. 네네.
그리고 저도 이제 집 거래를 여러 번 해보고 했으니까 이게 뭐 이런 어떤 그 센터 자체를 사실 믿었다 것도 있겠지만 센터보다 이게 질권이 설정되고 이런 법적 장치가 좀 안정성이 있다고 판단돼서 이거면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겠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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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약간 은행 같은 역할이기도 하고 해서 한번 해볼 만 하겠다 생각을 했었어요.
네. 음. 지금 벌써 하신 지가 한 4년 정도 되셨는데 지금은 뭐 예, 편안하시죠?
네네, 꽤 된 거, 네, <laughs> 그렇죠. 예.
<laughs>
아무래도 그 좀 안정성 있게 이렇게 따박따박 들어오니까 사실 그걸 막 월로 막 쓰지는 않아요.
네.
근데 나중에 보면 이게 좀 쌓여 있고 이러니까 그거 은근 또 한번 또 쓸 일 있으면 또 쓰고 이게 좀 좋더라고요.
어, 맞아요. 그쵸, 그쵸.
<laughs>
뭔가 이렇게 따박따박 들어오는 게 있다는 것만으로도, 쓰지는 않아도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좀 따뜻.
네. 네네.
<laughs>
네. 그러다가 나중에 혹시라도 또 매출이 제가 많이 내려갔을 때는 요걸로 또 생활을 좀 해야 되니까 계속 좀 든든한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요. 월급 보험 같은 개념으로 <laughs> 생각하시는.
제2의 월급? <laughs> 그런 거.
어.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개인으로 투자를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법인으로 하셔가지고 또 법인의 대표님이시지 않습니까?
네. 네. 이거 대표라고 할 수 있나?
<laughs>
그게 오히려 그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.
네.
저희가 건강보험료가 좀 많이 세이브가 됐잖아요.
그쵸.
이거는 저도 잘 몰랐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왜냐면 소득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제 4대 보험이나 이런 건강보험료가 특히 되게 많이 올라왔어요. 그때 그리고 딱 그 투자할 때 그 시점에 이제 제가 다주택자였어 가지고 이게 또 합쳐지니까 그 뭐 점수가 올라갔는지 그래서 엄청나게 그 건강보험료가 많이 나오고 있었는데 요거 이제 법인으로 좀 전환하고 나서는 월급에 맞춰가지고 나오니까 그게 좀 부담이 확실히 좀 덜하고.
그쵸. 그쵸. 네. 그쵸. 그쵸. 이게 아무래도 지역가입자이시다가 이제 법인의 대표자로서 급여를 받아가시니까 이제 월급 그 급여소득자가 근로소득자가 되신 거잖아요.
네네. 네. 네. 네.
그러니까 딱 그 월급도 사실 대표님이 다 정하신 거잖아요. 저희 세무사랑 같이 <laughs> 협의해가지고 딱 이렇게, 그러니까 이제 건보료도 좀 줄게 된.
네. 좀 작게 했죠? <laughs> 작게. 네. 네.
예, 그게 좀 법인 하시면서 처음에 저희가 안내 드릴 때 사무실이란 게 임차해야 되는 것 때문에 월세가 안 나가는 게 꽁돈으로 나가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좀 처음엔 불편한 기색이 없지 않아 있으셨었거든요.
네. 네. 아, 처음에는 안 하려고 했죠. 왜냐면 이걸 여기서 탄 거를 결국은 월세로 조금 내버리면 물론 뭐 차익은 많이 남습니다만 이거 월세를 나는 굳이 필요가 없는데 프리랜서라서 이 생각은 했거든요.
예, 예. 아까, 예, 예,
그런데 이제 실제로 하고 보니까 제가 뭐 사실은 노트북으로만 일을 할 수 있어요. 그런데
그 지역이나 뭐 공간에 구애받는 게 아니시니까.
구애가 전혀 없어요. 예. 그래서 보통 이제 제 방, 집에서 이제 하거나 했는데, 이제 와이프가 또 좀 싫어하는 것 같고, 그래서 항상 이제 뭐 미팅할 때는 카페를 찾거나 공부할 수 있는 카페도 찾고 뭐 그런 게 있었는데, 하나 어떤 사무실을 이렇게 내놓으니까 확실히 그 공간에서 뭔가 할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약간 취미 공간 같이 저 같은 경우 약간 PC방 같이 이렇게 <laughs> 세팅을 해놨어요.
음. <laughs> 나가야지, 남자는. <laughs> 네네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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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또 게임 좋아하시잖아요.
<laughs> 그래가지고 친구들 한 번씩 오면은 게임 같이 하고, 예, 약간 뭐 이 정도면 할만하다.
어, 부러워하셔, <laughs> 게임.
이게 어차피 하는 김에 그냥 조그만한 사무실 내니까 그거는 좀 저한테 약간 도움이 더 되는 것 같아요.
어, 그쵸. 그러니까 어떤 분을 이제 뵈니까 이분은 스피커를 쫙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.
취미생활에.
진짜 좋은 스피커를. 그분은 예, 음악 감상 이게 로망이셨대요.
아, 음악 들으시는 분이구나. 아,
그래서 이제 그분은 퇴직하신 분이시거든요.
아, 연세가.
퇴직하셨는데 원래 이제 집에다가 그런 걸 하려고 계획을 많이 하셨었대요. 근데 방음부터 뭐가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, 아파트에서.
네. 음,
근데 이제 독립된 사무실 공간이 있다 보니까 쩌렁쩌렁하게 해가지고 거기 음악 들으시면서 그냥 또 취미 활동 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희가 처음에 할 때만 해도 GPL하는 곳이 많이 없었는데 최근에는 그래도 몇 군데 업체들이 이렇게 GPL 이런 걸 하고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저희보다 이자를 좀 더 높게 받아가실 수 있는 곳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저희랑 계속 거래를 해주고 계시는데,
네네.
그 나중에 알게 됐어요. 나중에 알게 됐는데 이자가 좀 높으니까 약간 <laughs> 사실은 좀 욕심도 좀 생기고 그렇긴 했거든요.
어, 어, 어. 네.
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자를 받으려다가 원금을 손실을 입으면 안 되잖아요.
음, 음, 그쵸.
근데 이제 행센이 확실히 그 LTV 비율을 조금 담보 비율을 좀 낮게 잡아서 좀 안정성을 좀 확보했다는 어떤 그런 부분이 좀 마음에 들었고요.
음, 음,
그러니까 이제 조금 제가 워낙에 보수적이어서 그게 좀 마음에 들었고, 그 다음은 시스템적으로 뭐 그때 처음에 할 때 저도 잘 몰랐지만 나중에는 그 에스크로 제도도 추천을 해주셨잖아요.
네. 아, 네, 네.
제가 처음에는 좀 까칠해서 <laughs> 이거 혹시 뭐 문제 생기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하는 와중에 에스크로 제도도 있다 해서 추천해 주셨는데, 그런 어떤 시스템적인 안정성이 좀 좋아 보여서 아, 이자 조금 더 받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안전하게 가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으로 했었고, 그게 사실은 작년에도 제가 했는데 결국 지금에 와서는 조금 제가 맞았던 거죠.
그쵸, 그쵸. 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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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때 LTV를 좀 크게 하는 곳으로 좀 했으면 약간 좀 많이 불안했을 것 같긴 하거든요.
그쵸, 그쵸. 음, 맞아요.
물론 뭐 경매 다 진행해 주시긴 하겠지만, 네,
실제로, 작년에 저희가 많이 약간 볼멘 소리를 좀 듣긴 했었어요.
네.
LTV 좀 더 올리고 이자 좀 더 받으면 되지. 굳이 이렇게 보수적으로 할 이유가 뭐가 있냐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나는 더 이렇게 해줘라.
음.
오더메이드처럼. 근데 저희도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일단 저희의 철학은 일단 무조건 안정성 확보 여기에만 집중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때는 엄청 볼멘 소리 들었는데 이제 와서 조금 칭찬받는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되게 힘들었어요, 작년에는.
예, 지금은 계속 또 내려가는 추세고 앞으로도 더 그렇게 된다고 하니까 조금 더 안정성 있는 데가 좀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.
네. 네.
네.
결국은 이제 그 수익성보다는 안정성 때문에 저희랑 계속 해주시는 거죠.
네. 네네. 그리고 또 그 전문가분들이 여기 많이 계시잖아요.
그쵸.
그리고 그 행센 TV에서 보면 그분들하고 다 전화를 한 통씩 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뭐 방전 세무사님도 이걸록 소장님 막 다 했던 것 같은데 그 제 상황을 다 알고 계시니까 좀 편했어요.
맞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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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쵸.
특히 세무사님하고 법무사님 같은 경우엔 제가 딱 전화했을 때 다른 제 사업에 이제 기장해 주신 분도 계시고 하지만 이 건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고 이 세금적인 부분을 잘 이게 못 풀어내시는데 제가 전화했을 때 바로 저를 좀 아시기도 하고 제 상황을 딱 맞춰서 이렇게 풀어주시니까 그거 너무 편했고요.
음, 음, 음. 그쵸. 음, 음,
그리고 뭐 작년 같은 경우에 제가 재작년에 집 매도할 때 이걸록 소장님하고 바로 이렇게 상담도 좀 진행하고 뭐 요런 것들이 상당히 좀 시스템적으로 좀 잘 돼 있고 그래서 뭔가 약간 협치가 돼서 저를 좀 관리를 해주는 그런 느낌도 좀 받았고요.
음, 음. 예, 음, 네네. 음, 맞아요. 저희가 고객분들 응대드릴 때 제일 원하는 게 이분이 어떤 고민 사항이 생겼을 때 이 안에서 다 해결될 수 있게끔 구조를 잘 정리하자 이런 마음이 있어갖고 이제 어떤 사안이 있을 때 그 전문가분들이랑 다 저희가 이제 서로서로 공유를 잘 하고 있거든요.
네,
그래서 고객분께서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.
네,
처음 전화해서 저 누군데요 했을 때 아, 예 이러면서 약간 이렇게 다들 해주시니까 그게 좀 이렇게 사실 변호사나 세무사님들이야 다들 유능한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또 그렇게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또 좋아들 해주시더라고요.
네, 바로 얘기가 다 돼 있어가지고 얘기하기 편했어요.
이제 GPL 채권을 이제 입문하려고 하시는, 알아보시는 분들께 먼저 해보신 이건 또 선배라고 또 할 수 있지 않습니까?
선배요? <laughs> 예.
선배님으로서 장단점이 있을 테니 좀 시원하게 제 눈치 보지 마시고 <laughs> 오픈을 해주셨으면 그분들께 도움 될 것 같습니다.
네. 우선은 이곳을 통해서 뭔가 큰 돈을 벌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 주위 친구들도 보면 지금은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어쨌든 이렇게 큰 걸 투자를 해가지고 뭐 큰 목돈을 얻고자 그러다가 뭐 좀 이렇게 좀 꼬이기도 하고 잘 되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그 좀 안정적인 수입원을 이렇게 원하시면서도 굳이 막 이렇게 신경 쓰기 싫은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딱인 것 같아.
네, 네. <laughs>
저도 투자도 해보고 집도 사보고 여러 가지 이거 하기 전에 저거 뭐 아시다시피 상가나 지산이나 막 많이 알아봤잖아요.
네. 네, 네. 네.
근데 이게 <laughs> 신경을 너무 써야 되고 투자를 하려면 너무 조마조마하니까 이게 제 본업을 잘 못하겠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아 이걸로 그냥 하고 했는데 이거는 별로 신경 쓸 게 없으니까 그리고 따박따박 또 월급 같이 이렇게 좀 나오니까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.
그쵸.
네.
근데 그때 처음에 하실 때부터도 원래 저희랑 부동산이나 ETF나 이런 거 관리 계속 서로 소통 많이 하고 있다가 워낙에 소득이 프리랜서시다 보니까 물론 많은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긴 하시지만 <laughs> 좀 안정된 걸 좀 원하셨었잖아요. 약간 공무원 연금처럼 <laughs> 이렇게 따박따박 들어오는 거.
네. 그게 처음에는 조금 아 이게 월로 들어오는 게 그렇게 막 티가 나지는 않았는데 그게 나중에 쌓이고 있으니까 그게 은근 좀 보기가 좋고 이게 좀 든든한 부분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확실히 이게 막 매매 차익을 원하는 부분은 제가 투자를 잘못하면은 결국은 그 원금이 <laughs> 마이너스가 되잖아요.
네. <clears throat> 그럴 수도 있죠.
그게 너무 리스크가 저한테는 있어 보여서 원금 리스크가 좀 확실히 좀 확연히 적은데 그렇게 나쁘지 않은 또 은행보다는 좀 월등히 많은 이자 이걸로 또 쌓아가면 이게 매매 차익 나듯이 뭐 몇 년 쌓아가면 이게 또 100%가 되는 거잖아요.
그쵸.
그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약간 이 생각으로 이제 좀 안정적인 투자자들한테는 좀 어울리지 않나.
네. 그 GPL 이꼬르 안정적인 투자.
예. 좀 이렇게 월소득을 원하는 안정적인 투자자, 보수적인 투자자라고 할게요.
<laughs> 네, 네. 아, 맞아요, 맞아요.
그런 분들한테 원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아무튼 오늘 긴 시간 또 제가 이렇게 계약서 작성을 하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부탁드렸는데도 불구하고 흔쾌히 <laughs> 너무 감사드리고, 다음번에는 혹시 기회 되시면 이렇게 부끄러워하셔서 모자이크 처리 싹 하고 나가겠지만 다음에 기회 되시면 경험자로서 유튜브에 한번 출연해 주시면은 또 저희도 큰 도움이 될 테니까.
아, 예. 책 주셨으니까. 아, 제가 예.
<laughs>
한번 말 연습 좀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, 그러면.
네, 마음의 준비 되시면 그때 저희가 출연료도 챙겨드릴 테니까 <laughs> 사모님도 식사 한번 하실 수 있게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 네.
일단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예.